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하고 도지코인도 폭발적인 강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지금 일론 머스크의 파격적인 행보로 도지코인이 신고점을 넘어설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무슨 근거로 도지코인이 급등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랄게요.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을 지지하고 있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행보와 미국 역사상 최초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 발표의 덕분에 도지코인이 주목받으면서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소식 이후로 가격이 200% 가까이 폭등하여 사상 최고점에 가까워지고 있죠. 물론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 업비트에서만 단 하루에 9조 원이라는 엄청난 거래 대금을 기록하면서 밈코인의 강세장을 주도하는 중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의 대형 코인 거래소들이 새로운 밈코인을 계속해서 상장하면서 단기 강세를 불러왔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어제자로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상장되고 오늘은 우리나라의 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업비트 원화마켓에도 상장된 페페코인이 엄청난 강세로 주목받고 있어요. 페페코인은 어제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이 나오고 오늘은 업비트 상장 공지도 전해지면서 하루 만에 100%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저점으로 자그마치 223만 배 오른 것이었는데요. 그 덕분에 페페코인의 시총이 순간적으로 100억 달러 한화로 14조 원을 돌파했다는 기사가 나왔죠. 현재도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체인링크를 넘어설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페페코인을 단돈 26달러 매수한 투자자가 최근 고점에서 무려 860억 원 넘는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였다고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치킨 한 마리 시킬 돈으로 페페코인에 투자하여 서울 강남 한복판에 대형 복합 빌딩을 두 채 구매하고도 수십억 원이 남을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업비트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원화 상장한 지 3년 만에 새로운 밈코인인 뮤코인을 원화 상장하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도 했는데요. 지난달 중순에 상장된 뮤코인은 업비트의 상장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단 30분 만에 신고점을 돌파할 정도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뮤코인이 상장되고 바로 다음 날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인 봉크가 업비트에 상장되어 단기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저점 대비 110만 배 상승했어요. 뿐만 아니라 업비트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 빗썸도 적극적으로 밈코인을 상장하는 중인데요. 이틀 전에는 인공지능 챗GPT를 역사상 처음으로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관련 밈코인인 터보의 상장 소식을 전했고 공지가 나온 뒤로 터보코인이 단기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터보는 빗썸 상장 이전에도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글로벌 대형 코인 거래소인 비트겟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었다 보니 원하는 분이라면 얼마든지 터보코인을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도지코인의 중요성을 인지하던 분이라면 최근 빗썸 상장으로 급등을 보여줬기에 도지코인은 앞으로 다른 밈코인들이 계속 성장하고 상장하면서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대형 코인 거래소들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밈코인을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죠. 자, 이렇게 좋은 호재들이 쏟아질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려면 지금부터 2025년을 조금씩이라도 대비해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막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2025년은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1년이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대체 무슨 방법을 써야 경제적인 제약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수중에 복권 한 장 살 수 있는 5,000원이 가진 돈의 전부일지라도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10배, 20배까지 불려줄 수 있는 코인들은 벌써부터 미국 대형 기관들이 조용히 이미 매집을 하고 있죠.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의 국가가 주목하는 관련 테마 종목은 AI 테마라고 볼 수 있죠. 어느 정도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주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돈에 시달리고 또 시간에 쫓기는 삶을 살건지 아니면 정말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부터 큰 돈을 벌 확률이 가장 높은 테마로 꼽혀왔던 대표적인 테마들이 있습니다. 바로 게임, NFT, 디파이, RWA, BRC20, 웹 3.0. 코인 시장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뜨겁게 관심을 받았던 테마이기도 하죠. 예를 들면 2021년도에는 게임 테마로 대표적인 갈라가 44,000%, 엑시 인피니트 코인은 16,000%, 2022년도는 다들 잘 아시는 메타버스, NFT 관련 코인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폴리곤 코인과 샌드박스는 10,000% 이상 상승을 했죠. 정말 저도 이 시기에는 정말 배가 아팠던 시절이었습니다. 몇 년을 다닌 직장을 관두고 집을 바로 샀거나 이곳저곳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주변에 많아졌었어요. 주변에서도 이런 소식들을 많이 접했는데 뉴스에서도 찾아보시면 이런 기사들 대박났다 이런 소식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RWA 펀드 출시로 주목을 한번 더 받으면서 RWA 관련 테마 또한 한동안 언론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었습니다. 앞서 제가 말한 이 테마들은 퇴근하면 워낙에 저녁 뉴스에서도 자주 나오던 테마들이다 보니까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극심하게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려고 하다 보니 너도 나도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거창하게 발표만 하고 막상 실질적인 성과가 두드러지지 않다 보니까 거품론들이 나오면서 전망은 좋은데 오히려 추가적인 가격 반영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아쉬움이 굉장히 컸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 테마들은 이미 관심을 받을 대로 받고 전 세계인들의 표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레드오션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몰리는 곳은 비싸기만 하고 먹을 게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붕 뜨게 된 돈들은 지금 어디로 모여들고 있냐? 그 다음 주자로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2025년에 큰 한방을 노리기 위한 테마, 바로 AI 테마입니다. 인공지능 AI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AI는 컴퓨터로 인간의 지능을 구현하는 기술을 말하는 건데, 이미 AI는 영상, 텍스트, 음악 등 다양한 영역에서 굉장히 섬세해져 인간의 힘이 필요 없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AI 기술은 이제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거의 모든 영역에 걸쳐서 확산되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라고 보이죠. 특히 최근 편의성과 업무 효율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키는 생산성형 AI 프로그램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편의성과 업무 효율성이 극적으로 향상이 되면서 이 AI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제는 개인의 일상생활뿐만이 아니라 기업들의 업무와 비즈니스에서도 이 AI의 도입 활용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조금 들어드리면 음성 인식을 통해서 질문을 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삼성의 지니라던가 애플의 시리, 카페에는 커피를 만드는 제조 로봇이 있죠. 생각보다 AI는 우리 삶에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실제로 촬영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AI에게 텍스트로 입력을 해서 AI가 만든 영상입니다. 바로 이런 걸 생성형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새로운 인공지능 서비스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 초에 오픈 AI에서는 텍스트로 명령어로 입력하시면 고화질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AI 소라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인 AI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한 셈이죠. 원초적으로는 AI는 사람의 지능을 모방하고 흉내내는 것에서 시작됐지만 그 성장 속도는 하루가 다르게 엄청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그리고 벌써 사람을 능가하는 분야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AI의 영향력이 확대되면서 AI 기술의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한 글로벌 경쟁 또한 더욱 격화되고 있는데, 글로벌 기술 기업들은 AI 기술에 대한 투자와 정책 추진을 통해서 사업 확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중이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까지 총 투자액이 288조 원으로 추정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다른 산업에 비해 굉장히 이례적인 부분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죠. 특히나 미국은 세계 강대국인 만큼 어떻게든 AI 분야를 선점하려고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전 세계 AI 투자 규모에서 미국이 쏟은 돈만 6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규모는 점점 커지게 될 거라 보이고 있고 2024년 70억 달러 수준에서 2030년에는 1,400억 달러 규모로 무려 6년 만에 20배 이상 급성장할 거라는 전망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crypto 시장에서는 AI 관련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 대표적인 AI 관련 밈코인으로는 월드코인이 있습니다. 월드코인은 챗GPT를 탄생시킨 오픈 AI의 CEO인 샘 울트먼의 코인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은 코인이잖아요. 오픈 AI에서 제작된 챗GPT와 AI 소라와 같은 생성형 AI가 주요 화두로 떠오르면서 전 세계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던 코인이다 보니 지금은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간 상황이죠. 당시만 하더라도 1000%가 넘는 대폭등을 보여줬습니다. 그 뒤를 잇는 렌더 토큰은 500원대에서 무려 18,000원까지 전례 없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밈코인은 어떻죠? 한번 인기를 타게 되면 순식간에 폭등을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게다가 대부분은 굉장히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 보니 한 달 커피값 정도만 매수하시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가 있으니 전혀 부담이 없잖아요. 테마도 아주 유망한데 시총까지 가벼운 밈코인이다. 이것만큼 솔직히 매력적인 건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큰 돈을 벌려면 미래 전망적으로 봤을 땐 괜찮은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도 기술적으로 위치가 아주 매력적인 밈코인을 노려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아무리 실력이 좋은 투자자가 매일매일 수익을 벌어간다고 해도 1000%, 2000% 정도의 수익률을 쌓기에는 무척 힘들 겁니다. 하루에 10만 원, 20만 원 단타를 한다고 해서 10억, 100억을 과연 쉽게 벌 수 있을까요? 절대 보장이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큰 돈을 버셔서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싶다면 이런 밈코인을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1,000만 원이 있다고 하면 밈코인에 각각 100만 원씩 투자를 했습니다. 10개 중에 9개는 그저 그런 수익률이라고 봤을 때 한 개가 1000%, 2000% 이런 수익률을 거뒀다고 했을 때 과연 이거를 잘못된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없죠. 저는 차라리 로또 값이나 커피값을 이런 밈코인을 제대로 발굴해서 정확한 정보가 기반이 되어 있는 코인을 사모아 가는 게 더욱 융통성 있고 합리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먼저 올라왔던 코인들처럼 이번에는 미리 철저하게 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더 이상 밈코인은 단순히 재미로 만들어지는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는 코인으로 거듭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기관들까지도 밈코인을 주워 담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 하반기에 접어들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새롭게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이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이에요. 왜 주목을 받냐면 이번에 머스크가 트럼프에 올인을 해서 당선이 되고 20조를 벌어간 거 아시죠? 그러면서 지금 도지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드리는 코인은 트럼프를 계속해서 밀어주고 친암호 화폐의 우호적인 모습을 보인 트럼프는 이걸 계속 받아들이면서 엄청난 유망한 코인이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코인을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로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두 번째로 아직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은 코인, 쉽게 말해서 아직 저평가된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 전부 해당이 되고 현재 많은 해외 분석가들조차 100배에서 1000배까지 예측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여기서 이제 1파가 완성이 됐고 아주 강력한 3파 상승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은 건 가리고 싶어서 가린 게 아니라 유튜브 정책상 이게 보여진다면 정지가 되고 신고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쨌든 직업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해주는 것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일절 리딩 또는 금전 요구를 하는 건 아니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러한 정보를 몇 날 며칠 잠을 몇 시간 못 자면서 찾아온 정보들이기 때문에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라도 지금부턴 구독해 주시고, 지금 이렇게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쳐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이번 하반기부터 2025년까지 크게 많은 돈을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적힌 번호 010-9618-9875 여기로 꼭 상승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만 해주셔도 돈값은 충분히 하는 거니 일절 금전 요구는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영상이 뜨는 시점부터 아마 이 정보를 찾아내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부자가 되시려면 이러한 기회도 잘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꼭 이번 기회에 저한테 정보 받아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꼭 수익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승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